나 행한 것 죄뿐이니 주 예수께 비옵기를 나의 몸과 나의 맘을 깨끗하게 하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내 어두운 눈 밝히시니 참 기쁘고 고마우나 그보다 더 원하오니 정결한 마음 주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정결한 마음 그 속에서 신령한 빛 비치오니 이러한 마음 나 얻으면 눈까지도 밝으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못된 행실 다 고치고 악한 생각 다 버려도 주 앞에서 정결하고 자랑치는 못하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오늘 하나님 말씀은 유대 지도자들의 심판이라는 제목으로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22장 63절로부터 71절 말씀입니다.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를 희롱하고 때리며 그의 눈을 가리고 물어 이르되 선지자 노릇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고 이외에도 많은 말로 욕하더라. 날이 새매 백성의 장로들 곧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모여서 예수를 그 공회로 끌어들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이거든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시되 내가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물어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러나 이제부터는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하시니 다 이르되 그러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대답하시되 너희들이 내가 그라고 말하고 있느니라. 그들이 이르되 어찌 더 증거를 요구하리요? 우리가 친히 그 입에서 들었노라 하더라. 지금 대제사장의 집에 끌려간 주님은 재판 전부터 대제사장의 무지한 종들에게서 희롱, 폭행 그리고 모욕을 당하고 계십니다. 이 무지한 사람들은 자기들이 이분이 주님이신지 아니면 죄가 있는지 없는지 이걸 전혀 모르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폭행하고 모욕합니다. 알면서 죄를 저지른 대제사장의 죄가 물론 더 크고 무겁지만 그렇다고 이러한 사람들의 죄, 무지하다고 몰랐다고 죄가 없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들 마음속의 악함과 죄가 자기들도 잘 모르는 그러나 선지자로 알려진 분을 자기들의 손에 들어왔다고 마음대로 저지른 것이죠. 우리도 이렇게 아무 이유 없이 마음대로 저지르는 죄를 당하거나 무시당하거나 사람들의 오해를 받거나 핍박을 당할 때 저희는 억울해할 수 있고 특히 주님을 위해 일했다가 그렇게 될 때 분노하고 원망하고 그리고 굉장히 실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위해 그렇게 당할 때 그것은 오히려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과정이고 그리고 바로 내가 주님 편이라는 확실한 증거인 것입니다. 주님 앞에 대제사장이 직접 나와서 취조하고 신문합니다. 자기에게 대제사장의 직분을 주신 분이 바로 이분이신데 그분에게 자기 종으로 하여 폭행하고 모욕을 하게 해놓고 나서는 나와서 신문을 하는 모습이죠. 우리 주님은 전혀 죄가 없는 분인데 죄인 취급을 받고 그리고 모욕을 당하십니다. 이것은 온 인류를 위해 죄인의 자리에 이미 주님께서 서 계신 모습입니다. 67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clears throat> 네가 그리스도면 말하라. 마치 이 사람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인지 아닌지 사실을 알고 싶어하는 듯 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당신께서 무슨 말을 하더라도 그 사람이 대제사장이 예수님인 줄 믿지 아니할 줄 아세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시죠. 그래서 내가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것이요. 여기서 너희가 라고 말하십니다. 지금 여기에 대제사장이 하는 모든 것은 혼자만의 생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서로 다 얘기해서 이미 말을 맞춰놨다는 뜻이죠. 그래서 말해도 절대로 믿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더욱 적나라한 것은 예수님이 물으셔도 대답하지 않는다, 않을 거라 그렇게 말하세요. 즉 이게 무슨 얘기냐면 주님께서 성경 말씀과 주님 자신이 하신 일을 비교하면서 그렇지 않냐고 물을 때 예수님을 이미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결정해 놓고 이미 죽이기로 한 그들이 예수님이 그리스도란 증거가 나타나고 그거에 대해서 질문을 할 때 그거에 대해서 어떠한 사과도 인정도 물음도 대답도 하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이거는 완고하고 완악한 거죠. 정말 이 완악한 사람에게, 그것도 주님의 대제사장이라는 사람에게 우리 주 예수님은 취조하시며 취조당하시며 모욕을 당하시면서 끝까지 이 사람에게 자신이 그리스도란 것을 분명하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마지막까지 찬스를 주시는 거죠. 이 대제사장과 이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의 눈에는 예수님은 한낱 무시할 대상일 뿐이지 믿음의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여태껏 증거를 다 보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듣고 알더라도 그들에게는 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이 생기지 않았던 겁니다.
아마 믿는 믿음이 생기지 않았던 것보다는 믿는 믿음을 안 가지려고 했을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냐하면 특권의식, 즉 자기들이 이룰 수 없다고 생각한 것을 예수님께서 파괴할 것 같이 느끼는 위협을 느꼈던 것이죠. 그리고 더더욱이 그거를 하기 위해서 자신들이 저지르는 죄가 낱낱이 다 드러날 때 이것을 보고 미안하다거나 회개하기는커녕 오히려 이것을 드러내는 예수님을 증오하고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믿음은 그리고 구원은요, 진짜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은 무슨 증거를 보는 것으로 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언제 믿음이 생기고 하나님을 알게 되고 구원을 받게 되느냐? 오직 다만 내가 잃어버릴 수 없다는 것을 내려놓고 내 죄들이 드러나고 정죄를 받을 때 그때 내 자신을 보고 애통해하고 이렇게 애통해하며 주님 앞에서 순복하면서 시작이 됩니다. 순순히 주님의 말씀과 권위에 복종할 때, 나를 굽힐 때, 그때서야 비로소 회개가 일어날 수가 있고 주님을 인정해드릴 수가 있고, 그래서 그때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어오고 하나님을 알게 되고 구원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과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과 구원은 오직 순복하여 회개하는 마음에 달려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 대제사장은 바로 이 마음이 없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에게는 예수님은 다만 메시아가 나올 수 없는 촌동네인 나사렛에서 온 어떠한 사람에게 불과하고, 그리고 좋게 봐준다고 하더라도 자기들의 세력을 무너뜨릴 수 있는 선지자이기 때문에 다만 죽여버려야 되는 그 대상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 앞에 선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죽임받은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과 그리고 앞으로 올 신약의 주님의 말씀 때문에 순교당할 모든 성도들, 이들을 대표하면서 바로 그 자리에 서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그 자리에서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과 신약의 모든 순교자들, 그들의 수고와 희생을 지금 인정해주고 계신 것이고, 그리고 그들과 함께 하는 것이죠.
구약의 선지자들에게 심판을 내렸던 사람들이 사실은 심판을 내린 게 아니라 심판을 받았던 것처럼 지금 대제사장은 자기의 탐욕과 자존심 때문에 그리스도이신 증거를 보면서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에게 말할 수 없는 모욕을 주는 그 자리가 사실은 자기 자신이 심판을 받고 있는 자리인 것입니다. 다 알면서도 그리스도를 버리고 심지어 모욕한 것이 확증되는 자리죠. 오늘 저희는 오직 주님께 순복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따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직 저희는 주님처럼 끝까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저희의 소망을 온전하게 보여주고 증거할 수 있는 증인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누구에게나 그리고 특히 성도들에게 하시고 저희가 기도로서 중보하고 이렇게 함으로써 어떤 때는 오해를 받고 어떤 때는 무시받고 어떤 때는 가십과 뒷담화의 대상이 되고 심지어 모욕까지 당하더라도 오히려 이것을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게 내가 주님의 편이라는 증거이니까, 주님이 내 자리에 계시다는 증거이니까 오히려 이것을 기뻐하시며 주님 앞에 더욱 나아가 순종하며 순복하는 양 같은 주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주님, 주님께서는 그 억울한 자리에서 그 대제사장이라고 불리는 주님의 종의 심판을 받으시면서 아무 소리 안 하시며 그에게 끝까지 주님께서 그리스도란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주님, 저희도 주님을 본받아 끝까지 어떠한 불의한 일을 당하더라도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그리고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거룩함을 보이는 저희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밴쿠버 빌라델피아 교회 모든 성도들을 주님의 손으로 덮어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저희를 인도하사 저희의 기도와 그리고 저희가 하는 모든 섬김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부터 나오는 이 교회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이 화면에 나올 텐데요. 거기에 보면은 먼저 말씀을 놓고 기도하는 기도 제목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나와 가정을 위한 기도 제목, 그 다음에는 교회를 위한 기도 제목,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 세상을 위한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화면을 보시면서 그 화면을 따라서 기도하실 수 있기 바랍니다. 거기에 맞춰서 기도할 때 큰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